한때 식물의 잎만 보면 잘라서 이 통에 다 넣고 싶었던 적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버들류입니다. 오늘은 베고니아 번식, 그 중에서도 잎꽂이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잎꽂이 방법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키우는 환경과 자신 있는 방법을 선택해서 잎꽂이를 도전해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환경에서 관리해도 베고니아에 따라 성장 속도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물꽂이로도 베고니아 번식이 가능해서 물꽂이를 한번 시도해보았어요. 지금까지 버들류와 함께한 베고니아 번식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잊지 말고 또 만나요. 안녕. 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